두 눈을 감고 생각해요. 못 자국 난 주님의 손. 두 눈을 감고 생각해요. 나를 위한 예수님의 사랑.
친구들, 우리 시간 지은생과 함께 찬양과 율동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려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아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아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 우리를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우리가 알게 모르게 지은 죄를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시고 이제부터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주시고 날마다 예수님의 능력으로 살게 해주세요.
이 시간 찬양을 통해 우리 모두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원합니다. 말씀을 전해주시는 목사님께 큰 은혜를 내려주세요. 예배를 마치는 시간까지 성령님 인도해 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뜻 두 번째 이야기예요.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로마서 8장 22절 말씀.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자연을 사랑하고 돌보아 주어라. 자연은 사람들에게 많은 선물을 주었어요. 봄에는 향긋한 꽃냄새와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어요. 여름에는 활기찬 푸르름을 만날 수 있어요. 가을에는 맛있는 열매가 가득해요. 겨울에는 쉼과 즐거움을 누릴 수 있어요. 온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해요.
고마워, 자연아.
사람들은 자연의 선물이 무척 마음에 들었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자연을 사랑하고 돌보며 살았어요. 그런데 시간이 흐르자 사람들은 하나님과의 약속을 잊고 말았어요.
자연아, 우리는 뭔가 더 필요해.
사람들은 자연이 선물해 주는 것보다 더 많은 것들을 갖고 싶어 했어요. 사람들은 나무를 자르고 또 잘라냈어요. 석탄을 캐내고 또 캐내면서 필요한 것들을 계속 만들었어요. 사람들은 이렇게 욕심을 부리며 자연을 괴롭히고 파괴하기 시작했어요. 자연은 아팠어요. 우리가 아플 때 열이 나는 것처럼 자연의 몸이 점점 뜨거워졌어요. 우리가 아플 때 우는 것처럼 자연이 큰 비를 뿌리면서 엉엉 울었어요. 봄은 미세먼지로 가득해요. 숨을 쉬기가 힘들고 꽃들도 나무들도 이상한 모습으로 변하고 있어요. 여름 날씨가 이상해졌어요. 어떤 곳은 비가 너무 많이 와서 홍수가 나고 또 어떤 곳은 비가 오지 않아서 모든 것들이 말라가요. 가을이 사라지고 있어요. 숲이 점점 사막으로 변해가고 맛있는 열매가 많이 열리지 않아요. 먹을 것이 줄어들고 있어요.
겨울은 더 이상 춥지 않아요. 얼음이 녹아버려서 북극과 남극의 동물들이 살 곳이 사라지고 바닷물이 높아져서 사람들도 살 곳을 잃어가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자연을 사랑하고 돌보아 주어라. 하나님의 뜻대로 자연을 돌보는 친구들이 있어요. 아빠와 함께 마트에 가려는 하늘이가 말해요.
아빠, 장바구니를 가져가요.
그리고 마트에서 물건을 산 후 일회용 봉투 대신 장바구니를 이용해요. 쓰레기를 버리려는 나라가 말해요.
쓰레기를 버릴 때는 종류별로 분리해서 버려요.
재활용할 수 있는 물건은 다시 싸요. 양치질을 하는 만세가 말해요.
양치질을 할 때는 컵에 물을 받아서 사용해요.
양치나 세수를 할 때 물을 계속 틀어놓지 않고 필요한 만큼의 물만 사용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말씀하세요. 얘들아, 자연이 아파한단다. 너희가 자연을 사랑하고 돌보아 주어라. 하나님의 뜻대로 자연을 사랑하고 돌보는 어린이가 되기로 다짐해요.
여러분, 예배 너무 잘 드렸습니다. 우리 시간 함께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 이름 찬송해요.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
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 이름 찬송해요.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